그치만 이제 영원히 시대될 것이 되었다고 저희 생명공학기업 BF가 함께 이뤄낸 쾌거입니다 1차 산업을 건드렸습니까? 각오했어요 시작할 때 BF에서 경호원을 뽑을 거야 가서 신복이 돼 다음 대장이 BF여야 합니까? 음. 대표님은 이참에 전담 경호원을 붙죠 성과에서 떨어지시겠어요? 비 f 대표인 줄 다수의 사례 기록을 받고 있다. 배양액은 세군 덩어리다. 어, 어, 파일이 다 암호화됐어요. 시트진액을 수법하고 유사하지만 이건 그놈들이 아니에요. 우리 회사 사람일지도 몰라. 주민님. 배양액은 뭐 사실이죠. 틀림없이 이 안에 있어. 그걸 캐내. 세대라는 건 교체가 돼야 된다고요. <laughs> 명이해야될 자원일까? 멀리하는 게 상책일까? 다 뺏기고 피물 쏟기 전에 나한테 매달리라고. <laughs> 이 모든 것의 끝에 누가 서 있는지. 무기사설에서 <laughs> 인간을 떼어놓는 게첫 번째 목표였다면 두 번째.